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재가불자를 위한 불교 근본 가르침에서 일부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네, 일상 속에서 불법을 실천하고자 하는 분들께 꼭 필요한 핵심 가르침들을 좀 명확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이 자료를 보면요. 불교 가르침이 사실 방대하잖아요. 그중에서도 몇 가지 근본 개념을 딱 제시하면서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어떤 내용들인지 네, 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 우선 자료에서 재가불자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기초로 여러 가지를 드는데 그중에서도 연기를 먼저 이야기하네요. 연기. 이 개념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네, 연기. 이게 불교 이해에서는 정말 빼놓을 수 없는 핵심이죠. 아주 간단히 말하면 세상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홀로 존재하는 건 없다. 뭐 이런 가르침입니다. 모든 현상이란 게 다 여러 원인, 또 조건들, 그런 것들로 생겨나고 사라지고 하는 거죠. 이건 좀 이해하면 우리가 겪는 문제나 어떤 집착 같은 것에서 약간 한 걸음 물러서서 볼 수 있게 돼요. 좀 객관적으로요.
아, 모든 게 연결되어 있다는 관점. 그렇군요. 연기 말고 또 중도라는 것도 중요한 개념으로 나오던데요.
아, 네, 중도. 맞습니다. 그 중도라는 건 양극단, 너무 이쪽 아니면 저쪽으로 치우치는 걸 피하는 길이다. 이런 의미예요. 뭐 예를 들면 너무 쾌락에만 빠지거나 아니면 반대로 막 극단적인 고행만 하거나 이런 거 둘 다 경계하고 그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라는 거죠. 현실을 왜곡 없이 좀 있는 그대로 보려는 그런 지혜로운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기와 중도. 세상을 바라보는 아주 근본적인 관점이네요. 그리고 불교하면 딱 떠오르는 거 있잖아요. 사성제. 이것도 나오죠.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 그렇습니다. 사성제, 이건 약간 현실 진단의 틀이라고 보시면 편해요. 첫째는 우리 삶에는 괴로움, 그러니까 고가 있다. 이걸 아는 거고요. 현실 인식이죠. 둘째는 그 괴로움에는 원인, 집이 있다는 겁니다. 그 원인이 주로 집착이나 갈망 같은 거고요. 셋째는 그 원인이 사라지면 괴로움도 사라질 수 있다. 멸. 이건 희망이죠. 그리고 넷째는 그 괴로움 소멸로 가는 구체적인 길이 있다. 도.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아, 문제인식부터 원인, 해결 가능성, 그리고 방법까지 딱 체계적인 틀이네요. 그럼 그 네 번째 진리인 길, 도는 구체적으로 뭔가요?
네, 그 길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8가지 바른 실천 길이죠. 올바른 견해, 정견, 올바른 생각, 정사욕, 올바른 말, 정어, 뭐 이런 식으로 8가지인데요.
간단히 보면 지혜, 윤리, 그리고 정신 집중 이 세 가지 영역을 다 포함하고 있어요. 사성제에서 말한 그 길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걸어갈 거냐 하는 방법론인 셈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사성제가 진단이랑 처방이라면 팔정도는 그 처방에 따른 구체적인 약 같은 거네요. 자료에서는 근데 12연기랑 삼법인 이것도 근본 가르침으로 언급하는데 이건 조금 더 들어가는 내용 같네요.
네, 맞아요. 좀 더 심오한 내용이죠. 12연기는 우리가 왜 고통 속에서 계속 윤회하는지 그 과정을 무명에서 노사까지 12개 고리로 설명하는 거고요. 삼법인은 세 가지 도장 같은 건데 모든 건 변한다, 제행무상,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는 없다, 제법무아, 그래서 집착하면 괴롭다, 일체개고, 이게 우주의 근본 법칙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는 앞에서 말한 연기나 중도의 가르침을 더 깊이 이해하도록 돕는 그런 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런 기본적인 개념들을 이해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결국은 이걸 어떻게 삶에서 실천하느냐, 이게 중요할 텐데요. 그렇죠. 이 근본 가르침들을 실제로 어떻게 실천하라고 자료는 이야기하나요?
아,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자료는 여기서 육바라밀을 제시해요. 6가지 완성을 향한 실천 덕목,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첫째가 보시, 그러니까 베푸는 거죠. 너그러움. 둘째는 지계, 윤리적인 삶, 계율을 지키는 거고요. 셋째, 인욕, 어려움을 참고 견디는 인내. 넷째는 정진, 꾸준히 노력하는 거. 다섯째, 선정이 있고요. 마음을 고요하게 집중하는 수행이죠. 마지막 여섯째가 지혜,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입니다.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아, 이 6가지. 자료에서는 이걸로 앞에서 말한 그 근본 가르침들을 경영해야 한다 이런 표현을 썼던데요.
네, 맞아요. 그 경영이란 표현이 참 재밌죠. 단순히 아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 6가지 바라밀을 우리 삶 속에서 아주 적극적으로 가꾸고 운영해야 한다. 이런 의미로 읽혀요. 예를 들면 보시를 실천하면서 나라는 게 없다는 무아를 배우고 또 인욕을 통해서 괴로움, 고의 본질을 이해하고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육바라밀을 실천하는 그 과정 자체가 근본 가르침을 몸으로 체득하는 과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료는 이 육바라밀을 양심하고 연결을 시켜요. 그러면서 이 양심, 즉 육바라밀을 얼마나 정밀하게 실천하느냐가 관건이라고 강조합니다. 여기서 정밀도라는 게 뭐냐면 그냥 겉으로 흉내만 내는 게 아니라 그 의미를 정말 깊이 이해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얼마나 세심하게 실천하는가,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 정밀도가 바로 그 사람의 어떤 정신적 수준, 영적인 성숙도와 직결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아하, 정밀도라는 말이 중요하군요. 그러니까 그냥 하는 척이 아니라 그 행동의 깊이와 진정성, 이게 핵심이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단순히 덕목 이름 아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 같습니다.
자, 오늘 살펴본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재가 불자들을 위해서 불교의 핵심 가르침이죠. 연기, 중도, 사성제, 팔정도, 그리고 좀 더 깊은 이해를 위해 12연기와 삼법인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삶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길로 6가지 바라밀, 지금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를 강조했고요. 특히 중요한 건 이론적 이해도 중요하지만 이 6바라밀을 얼마나 정밀하게 또 진실되게 실천하는가, 바로 이 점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자료에서 강조했던 그 정밀도의 관점에서요. 여러분의 일상 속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는 지금 어느 정도의 정밀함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를 도울 때, 보시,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 약속을 지킬 때, 지계, 어떤 태도로 임하는지, 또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인욕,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렇게 스스로를 한번 비춰보는 거죠. 이 성찰이 여러분의 내면을 성장시키는데 어떤 의미 있는 실마리를 줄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